자, 여러분들 오늘 문제 시작할까요? 오늘 여러분하고 이제 같이 제가 풀어볼 문제는 한국경찰 역사 문제입니다. 첫 번째가, 자, 보세요. 1894년에 갑오개혁 때 좌우 포도청을 합해가지고 경무청을 신설하죠. 근데 경무청은 전국 관할이었습니까? 서울만이었습니까? 서울만이었다. 한성만 담당을 했다. 그러다가 얘가 1900년에 경무청이 경부로 독립을 하죠. 독립관청. 근데 얘가 이제 1902년에 다시 경무청으로 다시 돌아가잖아요. 이때 경무청은 경부 이후는 전국을 관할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1905년 때 이 경무청이 다시 어디로? 서울로. 경무청이 다시 또 한성으로만 또 축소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보시면 1905년 통감정치 그 이후에 확대다? 아니라고요. 이때 축소되고 그건 그 이후에도 쭉 갑니다. 아시겠죠? 확대가 아니고 축소됐다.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에 조선 총독부가 있었죠. 그래서 그 총독한테 주어진 게 재령권이고, 이 경무총장, 경찰의 수뇌부 대장, 그리고 경무부장, 지방에 이 사람한테 준 게 명령권. 따라서 경무총장은 뒤로 가야 됩니다. 됐죠? 잘못됐다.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1910년도에 헌병경찰 시대가 도래하죠. 그때 헌병은 법적 근거 없습니까? 법적 근거가 있었습니까? 있었죠. 무슨 법? 조선주차 헌병조례가 있었죠. 그거에 근거해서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이것 때문에 X. 그리고 그 당시에 일반 경찰은 도시나 개항장이고 헌병은 이건 맞아. 근데 앞부분 때문에 X가 되겠죠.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세요. 1919년 3.1운동을 계기로 해가지고 4월 달에 상해 있죠. 상해에 임시정부가 들어섭니다. 그때 상해 임시정부의 경찰 관련 기관으로 내무부 산하에 뭐가 있었습니까? 경무국이라는 게 있었죠. 그 다음에 연결통로 연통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의경대라는 게 있었습니다. 됐죠. 그러다가 얘가 이제 나중에 거의 와해되다시피 이동 시기를 거치다가 저 뒤에 1940년에 가가지고 중경, 충칭에 임시정부가 들어서는데, 충칭에 있는 임시정부는 공식적인 경무과가 있었고 경위대가 있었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의경대는, 자, 이거는 여러분, 이건 목적이 의경대가 여기 연통제의 목적입니다. 의경대가 아니죠. 연통제야. 그리고 의경대는 뭐예요? 자치치안 조직, 시민들이 만든 자치치안 조직, 이거는 연통제의 개념입니다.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를 여기서 볼까요? 이 당시 경무과는, 중경시대 경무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경찰사무, 이거를 담당했던 게 경무과고요. 경위대는 뭘 담당한다? 경위대는 임시정부 청사경비, 그 다음에 요인보호 있죠? 이걸 담당했습니다. 따라서 여기는 자, 다시 보세요. 여기는 중경시 경위대가 아니고요, 경무과죠. 네. 일반적인 경찰 사무니까 아시겠죠? 잘못됐어요. 그 다음에 미군정 시기 때 일제시대 만들었던 악법들을 다 폐지하는데 폐지된 순서가 정치예 보아시죠? 그래서 마지막에 무슨 법? 보안법 맞습니다. 48년 4월 달에 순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보안법이 가장 나중. 그런데 이 보안법은 언제 만들어집니까? 보안법은 1907년도 통감부 시대 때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이거는 축소됐습니다. 그 다음에 총장한테 주어진 것은 명령권이지. 그 다음에 법적 근거 조선주차헌병 조례라는 게 있었다. 이거는 연통제의 개념이다. 그리고 여기는 경무과다. 경위대가 아니고. 그리고 마지막 비읍만 맞겠죠. 하나 맞고 다 잘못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국경찰 역사 문제를 마무리하고요. 내일 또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로 찾아뵐게요. 자, 여러분 날씨가 춥습니다. 체력 관리 잘 하시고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